사랑하는 복덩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 19주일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무더운 날씨, 마음을 활짝 열고 이웃의 모든 것을 받아줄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청해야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은 하느님께 기도를 드리시잖아요. 그렇다면 그 기도를 드릴 때, 즉 무엇을 청할 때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은 어떠하십니까? 예, 어떠하세요? 습관적으로 기도를 하지는 않으시는지요? 청하고 나서도 설마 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으신지요? 우리는 여러 가지 분심 잡념에 쌓여서 살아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한 분심과 잡념은 무엇으로부터 기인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우선 믿음이 약해서입니다. 믿음이 약하다는 의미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그 작은 믿음이 산을 옮깁니다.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려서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요건이 된다라는 것이죠. 있음이. 예수님은 예 아니면 아니요라고 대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네, 저는 믿음이 없습니다. 네, 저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한 그대로, 우리가 고백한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에 세상의 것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잘 사용해야 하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만을 생각합니다. 즉, 이웃을 생각하지 않고 나 자신만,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우리 그룹만, 우리만, 우리끼리, 우리 가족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이라고 편협된 시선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하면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전락하게 되는 위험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기적인 마음에서 분심과 잡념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느님과 이웃과의 관계를 잘 맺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은 이 두 가지입니다. 없어서와, 즉 믿음이 없어서와 이기적인 마음 안에서 우리는 분심에 들게 되고 하느님과 이웃을 멀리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복음 안에 베드로는 작은 호기심과 약한 믿음을 가지고서 예수님께 외칩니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그 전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호수 위를 걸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베드로의 이 외침은 바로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이 일을 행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설교를 잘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공부를 잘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운동을 잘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사업, 일, 노동을 잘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이웃을 용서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부모님께 효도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형제 자매들과 이웃과 잘 지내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발표를 잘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건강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기도를 잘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밤잠을 잘 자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시험을 잘 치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주일미사를 거르지 않도록 명령하십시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제가 이 약을 끊도록 명령하십시오. 야, 아주 많은 기도를, 많은 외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모두의 외침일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떻게 외치고 싶으세요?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우리는 신앙 안에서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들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밝히시고 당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없기에 그만 어려움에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우리는 의심을 가진 순간 넘어져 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힘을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자, 사랑하는 복덩이 여러분, 오늘의 실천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미사 안에서의 자비송을 바치는데 이 기도문을 삶 속에서 숨쉬듯이 외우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온갖 어려움에 닥치게 될 때 주님께 온전히 신뢰심을 가지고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함께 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왜 열거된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를 무엇을 잘하게 명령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면서 모든 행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